Cachito, cachito, cachito mío.
광주 동구 금남로. 구시청이라 불리는 이곳엔 입소문 자자한 맛집들이 많습니다. 특히 광주 사람들에게 구시청의 삼 대 맛집으로 꼽히는 음식점이 있다는데요. 예전에 구시청에 삼 대 식당이라고 그렇게 이름난 곳들이 있었는데 혹시 아세요?
아, 네, 거기 그 연달아라고 가정식 백반집이었는데 삼합도 나오고 막 청국장이랑 된장찌개 다 맛있었어요.
구시청 쪽에 세 가지 그 식당이 있었거든요. 연달아도 있었고 정로도 있었고 또 여기가 인형시장 있었고 그, 그 삼 대로 잘하는 집으로 소문난 집이어서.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광주 구시청 일대의 삼 대 밥집 중에 한 곳으로 기본에 충실했기에 더욱 맛있는 생선구이 조림 전문점에서 선보이는 병어조림입니다. 구시청과 충장로 사이에 위치한 오늘의 맛집. 유월 이맘때면 병어조림으로 손님들 입맛을 사로잡는 곳입니다. 요즘 이른 더위에 입맛 없는 분들 많은데요. 여기선 예외입니다.
옛날 저희 할머니가 해준 맛하고 비슷하고요. 그리고 조미료가 가미되지 않는 음식이어서 한 십사 년째 이 식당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요 신안 쪽에서 잡은 그 병어가 최고 맛이에요. 지금 제철인 것 같아요, 지금. 예, 근데 이것도 이제 우리가 이 마지막 우리가 좀 온 것을 더 이상 주문 못 온다게 오늘은 다 떨어져 가지고 생물로 나오기 때문에 예, 맛이 최고예요.
참 옛날 부모님들이 해주시는 음식 같아서 참 맛있어서 자주 옵니다.
육 년 전에는 구시청에서, 지금은 충장로 가까이에서 병어조림 하나로 삼 대 맛집에 등극한 이곳. 그 맛의 비결이 궁금해 주방을 찾았는데요. 그건 다름 아닌 산지에서 바로 가져온 싱싱한 생물 병어였습니다. 신안지도에서 올라온 병어라는데요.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정말 싱싱하죠.
아, 또 좋습니다, 물건이.
사장님, 이게 병어 오늘 들어온 거예요?
좋아요. 오늘 들어왔어요, 아침에.
엄청 싱싱해 보이네요.
예, 살았지? <laughs> 예, 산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날마다 받으시는 거예요?
예, 매, 매일매일 들어와요. 매일매일 그 지도에서 새벽에 보내줘요.
이십육 년째 싱싱한 생물 병어만을 고집해온 사장님. 이제까지 냉동을 쓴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아, 확실히 이걸 이렇게 씻어놓고 나니까 더 싱싱해 보이고 더 맛깔스러워 보이고 빨리 먹고 싶고 하네요.
어, 예. 왜냐면 식물이니까 식초면은 옷을 우리가 목욕탕 가면 때밀, 때를 벗기면 반질반질 하듯이 그거하고 똑같아요, 이것도.
음, 뽀얘지는 거지.
음. 예, 예. 시커먼 병치도 이렇게 시커나면 그 식물이 된 게 그러지 식물 아니면 또 틀려요. 여기로 가져와. 아,
병어에 이어 상추도 들어왔는데요.
가시에다가 하하 오늘 상추 쌀쌀해요 그러네. 분들한테 잡에다가
싱싱한 채소에 사장님은 기분이 좋습니다.
무공해 요거는 아무것도 비료 안 주는데 비료 안 주고 키우는 거예요, 지금. 나 먹으려고 삼촌들이 했어요. 그런데 나 식당 하니까 이거 보내주는 거예요. 해가 손님들 드리라고.
자, 싱싱한 재료들이 도착했으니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는데요. 육수를 내는데 파뿌리까지 넣는 걸 보니 영락없이 집에서 어머님들이 하시는 방법 그대로죠?
사장님 지금 뭐 만드시는 거예요?
아, 병치조림하고 육수에 갈치조림하고 병치조림하고 육수 들어가는 거.
비법이 있으신가요? 나중에 첨가하실?
아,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물건이 좋아야지 맛이 나고 지 아무리 육수를 좋게 내고 막 별거 다 여도 예, 밑바닥이 안 좋으면은 맛이 없어요.
아,
항상 식물로 하고 좋은 제품으로 하고 그러면 맛이 나요. 집에서도 똑같은 맛이 날 거예요.
잘 우려낸 육수에 다진 마늘과 고춧가루, 그리고 사장님만의 특제 가루를 넣고 양념장을 만듭니다. 정말 화학 조미료는 하나도 넣지 않더라고요.
여기 들어가는 양념장, 비법 양념장인가요?
아, 육수는 예, 우리가 만드는 육수고, 이제 고춧가루 요거에다가는 또 우리가 또 만든 양념이 있어요.
음.
뭐 따로 가르쳐주면 안 되게 여기에다가는 뭐 새우도 들어가고 또 멸치도 갈고 딴 것도 하나 갈아요.
요거는 비밀이요? <laughs> 음, 아,
그리고 넣고 이제 설탕을 조금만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아, 그렇게 뭐 특별하게 들어가지는 않네요.
어. 아, 재료가 좋으면 예, 다 맛이 나고 재료가 안 좋으면은 지 아무리 양념해도 맛이 없어요. 왜냐면 식물에다가 여기다가 그만 육수 없어도 그냥 맛있는 거예요. 요거는.
좋은 재료가 맛의 기본이라는 사장님. 무와 햇감자에 싱싱한 생물 병어를 깔고 그 위에 갖은 채소와 양념장을 부어서 보글보글 끓이기만 하면 맛있는 병어조림이 완성됩니다.
싱싱한 제철 생물 병어로 끓여낸 병어조림과 회, 그야말로 맛깔스럽고 푸짐해 보이죠?
지금 다 싱싱한 재료들로 이제 차린 한상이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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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얼른 먹어볼까요?
예, 먹어보십시오.
<laughs> 음.
요것도, 요것은 사시미는 여기 하고 상추에다가 요거를 조금 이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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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렇게 싸가지고
그렇게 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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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간이 잘 밴 통통한 병어조림. 살이 정말 실하죠?
몇 번 씹지도 않았는데 그냥 사르르 녹듯이 없어져 버리네요. 이게 생물이라 그런지 확실히 부드럽고 이게 퍽퍽하지 않은 그 냉동 그 느낌이 아니라 딱 진짜 살아있는 그 병어를 먹는 느낌이에요.
이번엔 밥에 쓱쓱 비벼서 한 숟갈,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병어회도 쌈과 함께 싸먹었는데요. 싱싱해서 그런지 고소하더라고요.
어, 이 병어회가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있고 식감이 재밌네요. 그리고 이 채소가 워낙 싱싱하다 보니까 병어회랑 너무 잘 어울려서 딱 제철 음식, 건강한 음식 먹는 느낌이 듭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내 가족에게 먹인다는 생각으로 음식을 내놓는 강영희 대표. 생선구이 조림 전문점을 하게 된 사연이 궁금했는데요.
어머니 그럼 어떻게 생선 요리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음, 어머니가 항상 깔치, 조기 그런 걸 좋아하셔요. 그럼 밥상에는 항상 올라와, 그, 그것이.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는 가난하고 할 정도 사람들이 좀 가난했잖아요. 그러면 아빠만 주고 우리는 꼬랑지만 주고 <laughs> 그러길래 그것이 한이 됐는가 <laughs> 식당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한 몇 개월은 나 소주방 하다가 나 식당을 옮겼어요. 왜냐, 아, 이것이 여러 가지 안 되겠다. 전문점을 해야 쓰겠다. 그래갖고 전문점을 한 거예요. 네. 자다가도 어떻게 하면 맛있을까? 어떻게 하면 손님을 즐겁게 해드릴까? 돈을 조금 남기더라도 물건을 좋은 거 써야 쓰겠다. 원래 재료가 좋아야지 솜씨가 노는 것이지. 어, 그렇게 된 거예요.
경상도 처녀였던 강영희 대표는 전라도 총각을 만나 백년가약을 맺었는데요. 손맛 좋은 친정엄마를 닮은 덕분에 전라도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도청에 있을 때는 참 잘 됐어요. 처음에는.
어땠어요?
도청에 있을 때는 좋았지. 응, 자리가 그때는 없었어. 예약 안 하면은 못 앉을 정도였었어.
이천오 년 전남도청이 이전되면서 구시청 사거리에서 충장로와 조금 더 가까운 지금의 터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식당을 이전했지만 손님들은 여전히 많은데요.
성의껏 해줘야 깨끗이. 그냥 가족 같으니까 나는 죽을 때까지 식당 한다고. 음식 하는 걸 좋아해. 음식 하는 게 재밌어. 왜냐하면 아줌마들이 할까 싶어서 난 새벽에 일어나갖고 음식을 다 만들어 놔버려.
화려한 미사여구보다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마음에 와닿듯 음식 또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기본에 충실하면 사람들이 알아줄 거라 생각하는 강영희 대표. 그녀의 음식엔 이 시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삶의 철학이 담긴 듯합니다. 오늘 저녁엔 강영희 대표의 손맛과 마음이 담긴 맛깔스런 병어조림 어떠세요?